안녕하세요. 나나예요. 올해로 타로 상담 십삼 년 차가 되었네요. 그래서 올해부터 새로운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. 바로 타로카드로 핫한 분들의 흐름을 봐보려고 해요. 제일 첫 번째 영상으로 어느 분을 올려볼까 하다가 요즘 기사에서 제일 많이 보는 듯한 여배우 바로 송혜교님을 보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흐름을 보려고 하고요. 금전, 연애, 건강 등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안정을 추구하면서도 꽂히는 건 앞뒤 안 보고 지르는 성향이 있으시네요. 올해엔 다른 해보다 구설과 주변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합니다. 왜냐면 시기와 질투 때문에 구설이나 믿었던 사람이 뒤통수를 칠 수 있어서 송혜교님이 심적으로 많이 힘들 수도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인간관계는 적당하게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길고 길었던 안 풀리던 것들이 여름쯤엔 하나하나씩 풀릴 거라고 합니다. 올해 상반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답답하던 것들이 풀리는 그런 해라고 해요. 그리고 무언가 선택해야 할 때는 처음 느낌으로 가라고 합니다. 예를 들면 작품을 선택해야 한다거나 어떤 이성에 대해 선택 고민이 있을 때, 정말 사소한 걸로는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을 때, 그럴 땐 첫 느낌 그대로 딱 가시라고 하고요. 올해 혜교님과 잘 맞는 남자는 첫 느낌이 좋은 사람, 그리고 보면 볼수록 매력있고 약간의 고집이 있는 사람이 좋다고 합니다.
구설이나 주변 사람들을 조심해야 하는 해이기 때문에 남과 돈 거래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. 안 하시면 금전 흐름도 좋다고 합니다. 건강 쪽은 사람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있다 보니 두통, 스트레스, 혈액순환 등을 조심하시라고 하는데 요가를 되게 오랫동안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요가로 잘 다스리면 좋을 것 같고요. 부인과, 산부인과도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쭉 보니 올해 상반기는 사람만 조심하면서 내 느낌 그대로 밀고 나가시면 안정적이고 편안한 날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혜교님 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제 링크를 보내시면서 참고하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타로는 종교와 상관없이 누구나 볼 수 있는 거니까요. 또 핫한 분이 제 눈에 탁 보이는 분이 있을 때 영상 또 올려보겠습니다. 조태꾸알을 보면 설렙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